한국 프로야구에서 활약했던 한 미국인 선수가 자신의 SNS에 한국 음식이 그립다, 가장 좋아하는 한국 요리인 잡채를 만들었다고 하면서 한국어로 맛있는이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자신이 직접 만든 잡채 사진을 올렸습니다. 사진에는 정성껏 준비한 각종 재료와 요리 과정, 세팅된 잡채 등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사진을 올린 선수는 바로 2018년부터 작년까지 2년 동안 두산 베어스 투수로 좋은 활약을 펼쳤던 후랭코프 선수입니다. 메이저리그 시카고 컵스 출신으로 한국 데뷔 첫 해에는 다승왕과 승률 부문 1위를 차지했는데요. 현재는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소속으로 미국에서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간지 더 데일리 뉴스는 후랭코프는 주목받고 있는 한국 프로야구의 시간을 즐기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세스 후랭코프의 한국 야구에 관한 인터뷰를 실었는데요. 매체는 먼저 후랭코프 선수의 근황과 함께 세스 후랭코프는 야구를 직접 하고 싶어 하지만 현재는 한국 프로야구 경기를 지켜보는 것을 즐기고 있다고 하며 한국 야구가 미국에서는 새벽 시간대에 열리고 주말에는 밤늦게 경기를 하지만 후랭코프는 가능한 최대한 많이 한국 야구를 시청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후랭코프 선수는 나는 약간 야행성인 것 같다. 한국이 야구에 대한 자부심과 자국에 대한 자부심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제적인 관심을 받는 것을 보는 것은 정말 멋진 일이다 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매체는 후랭코프가 두산 베어스에서 뛰는 동안 한국의 야구 문화를 매우 좋아하게 되었다고 하면서 그가 미국인들이 한국 야구 중계를 TV로 보기로 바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경기장 안에 팬들의 열정인데 현재는 빈 구장에서 경기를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후랭코프는 한국 야구 선수들은 정말 대단하다. 그들은 야구를 좋아하고 그런 환경에서 경기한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라고 하며 팬들과 배트플립은 외부에서 봤을 때 한국 야구하면 떠오르는 가장 큰 두 가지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KBO의 선수 중에는 메이저리그에서 뛸 수 있는 선수들이 몇 명 있고 마이너리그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선수들도 많다. 매체는 현재 메이저리그 개막에 대해 논의 중이고 시즌이 시작되면 후랭코프 선수가 빅리그 진출을 시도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후랭코프는 자신의 SNS를 통해서 한국 야구에 대한 추억을 계속해서 전하고 있는데요. KBO 개막일에는 행복한 KBO 개막일. 야구를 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정말 멋진 일입니다. 한국 야구를 처음 접한 분들이 한국의 야구 경기에 대한 열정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올렸습니다.
그리고 한국 야구 중계에 참여한 소감에 대해 지난 2년간 한국에서 뛰었던 현장에서의 경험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KBO뿐 아니라 한국도 현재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은 흥분되는 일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